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 또 신비아파트 고스트 헌터의 파트너 등장, 고스타워 등장이라면서 신규 시스템 2종이 추가됐는데, 일단 요거 두 가지 하기 전에 신규 고스트부터 잡아봐야겠죠 여러분들? 포획까지 들어가. 자, 고스트 탐지기. 이 탐지기 쿨 타임이 있기 때문에 탐지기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제발 특별판 먼저 나와라 제발. 내가 여거가다. 여기에 보시면 신규 고스트 3마리 딱 나오죠? 와, 오늘 눈 너무 좋다. 바로 탐지 사용 가자.
독을 맛보고 싶은 거야?
독을 맛보고 싶은 거야? 저런 대사를 누가 했지? 와, 쥐 술래기였구나. 그리고 진명이랑 메두사. 약간 술래기 잡아버려. 술래기가 아니라 아무래도 쥐 메두사가 한 것 같습니다. 메두사가 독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술래기 잡아버리고 잡아주시면서, 와, 붉은 색깔 너무 이쁘다. 잡아버려! 지금 전설의 레시피 이벤트도 하기 때문에 많이 많이 잡는 게 좋습니다. 바로 9개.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와, 찢어진 옷 엄청 이쁘다. 쥐 술래기 전용 아이템. 제발 사운드 플레이.
적을 감지합니다.
적을 감지합니다.
적을 감지합니다.
<laughs> 소리가 웃기네.
Yo, let's dance.
가려주시면 요런 느낌. 와, 오피견 거의 요거는 스파이더맨에 나오는 악당 아닙니까 여러분들? 약간 아이언맨 같기도 하고 엄청 멋있죠 여러분들. 리얼 슈퍼컴퓨터야. 자, 모든 것을 이해하고 알 수 있는 능력. 와, 능력 대박이구만. 바로바로 이 잘못 놓친다 범석아. 리얼 슈퍼컴퓨터가 돼버렸어. 이제 옛날의 컴퓨터가 아니라, 옛날 나무 톱니바퀴로 만든 컴퓨터가 아니라 리얼 현대 슈퍼컴퓨터. 바로 반지 파워.
에로, 에로, L, U.
에러 에러 이러면 잡히네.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레시피 15개, 로보팔, G 오피키언 전용 아이템까지. 와, 요 녀석 SSR 상당히 셀 것 같습니다. 역시 최종 보스 G 고스트. 다시 하기. 다시 탐지기 사용? 사운드 플레이?
꼭꼭 숨었니?
바로 술래기 소리였죠? 케르베로스? 또 살려? 오, G 구미호.
추워. 날 버리지 마.
아, 오랜만에 보는 블러드메리 또 잡아버려. 아, 옛날에 블러드메리 처음 나와서 좀 약간 섬뜩했는데 오랜만에 블러드메리 X 잡아버리자. 왠지 블러드메리 X 나올 것 같은 느낌? 쭉 핥혀주시고 바로 바지 파워 잡아버려!
소녀의 영혼을 내놔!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전설의 한 개, 왜 한 개밖에 안 줘 이번에는. 그리고 깨진 손거울. 그럼 한번 탐지 사용해주시고 사운드 플레이.
Hey yo, let's dance.
Ayo, let's dance. 오! 바로 지하국대적. 자, 요것도 가려주시면은 요런 느낌. 와, 엄청나게 멋있죠 여러분들. 날개 쭉지 봐, 날개 쭉지. 와, 날개 너무 커. 와, 손 봐, 손. 뭐 영혼들을 앗아간 느낌? 바로 잡아버려.
그렇지, 지하국대적. 오랜만에 또 화류 잡아버려. 그렇지. 으아. 와, 완전 황금빛이 돌아. 황금빛이. 발톱까지 황금. 바로 잡아버리면서 선계승차불! 와, 안개도 지쳤네.
무너지는 않을 것이다.
잡아주시고 전설 레시피 6개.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와, 그럼 찢어진 날개. 와, 너무 간지나, 너무 간지나. 그리고 미니미니 버전 같은 게 이렇게 손이 약간 영혼 흡수하는 게 더 커지고, 그리고 SD인데도 많이 비율이 좋아. SD인데도 불구하고 날개가 여기서도 엄청 크다. 너무 멋있다. 간지 작살. 다시 한번 또 탐지타임? 사운드 플레이?
그 문이 아니야.
뭐야? 술래기야?
그 문이 아니야.
그 문이 아니야. 무서워!
너의
지신명 가위바위보. 아, 술래기 왜 이렇게 무섭냐 소리가? 모주기. 승강기. 승강기 잡아버려. 아까 그 대사는 승강기가 한 것 같아요. 그 엘리베이터 문이 아니다 뭐 이런 느낌. 바로 잡아버려. 참교육 간다. 바로 잡아주시고. 와, 약간 우주속으로 빨려간 느낌이야 승강기. 쭉. 어떤 아이템을 줄지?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하면서 레시피 4개랑 얼음들의 승강기 전용 아이템까지 얻어주시고. 자, 제발 이거 나와라. 사운드 플레이? 뭐야? 바로 또 G 사토룡. 아니 이렇게 바로 뜨는 거 실화야? 또 가려주시면 요런 느낌. 와, 뱀 3개 대가리. 와, 서로서로 물어 뜯으려는 느낌이고, 가운데 있는 게 심장 같은 게 있네. 심장 같은 게 뭔가 원액 같은 거 잡아주시면서, 자, 고습을 잡아버려. 그렇지. 와, 와, 살벌하 살벌해. 인큐버스 뭐 더 무섭게 생겼어 이거. 응, 눈알 봐, 눈알. 바로 잡아주시고 선계 승차불 정화시켜. 와, 눈 하나하나 깜빡거리고 잡아주시면서 15개 나이스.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그 G 사토룡 같은 경우는 가운데 약간 구슬 같은 걸 갖고 있으면서 미니미니 버전도 상당히 귀엽다는 거. 그리고 곤충 가피. 와, 아이템도 엄청 맛있구만. 그럼 이렇게 신규 고스 전부 잡아버리면서 바로 신비 얼굴 터치.
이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그리고 쭉 내려. 바로 G 지하국대적부터 터치.
이 세상의 빛을 모조리 거두어 가주지. 지하국 대적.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너의 에너지는 곧 나의 것이 될 것이니.
필살기는요?
그 빛나는 마음을 내가 어둡게 만들어주지.
와, 빛나는 마음을 어둡게 타락시킨다고? 이거 왠지 이러면 지하국대적이 나중에 애니메이션에 나와가지고 강림이를 타락시킬 것 같은 스토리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 뭔가 강림이랑 많이 연관이 있는 귀신이라 그런지 강림이를 타락시킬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공격력 455, 등장 고스트 헌터, 특징은 빛의 힘을 품는 강력한 악마, 몸을 감싸고 있는 에너지, 스킬은 인간 세계에서 빼앗은 빛을 어둠 에너지로 바꾼다. 그럼 스킬 공격 4050, 상당히 높아요. SS급이라 그런지. 와, 요거 진짜 키울만 나겠다.
그리고 바로 G 오피키언도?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이름은 G 오피키언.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적을 감지합니다. 감지 완료.
필살기는요?
적의 데이터 분석 완료. 공격을 개시합니다.
적을 감지해가지고 약점을 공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격력 440. 얘도 비슷하고 등장 고스트헌터. 특징은 적을 감지하는 레이더. 데이터를 이용해 적을 제거한 날카로운 팔. 그리고 스킬은 모든 것을 이해하고 알 수 있는 능력. 이 머리가 핵심이다 뭐 이거겠죠? 그리고 스킬 공격력 4200. 요거 약간 이번 최종 보스들은 다 스펙이 비슷하네. 자, G 사토룡도?
내가 돌아왔다. G 사토룡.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내 힘의 근원, 이 심장이 보이나?
필살기는요?
네 힘을 흡수해 내 에너지원으로 써주지. 크하하하.
힘을 흡수 에너지원을 쓴다고? 그러면서 공격력은 460. 등장 고스트헌터. 특징은 어둠 속을 볼 수 있는 눈동자. 어둠 속이 좀 강할 것 같고, 힘의 근원이자 약점인 중앙의 심장. 그 스킬은 상대방 힘을 흡수해 심장에 저장. 와, 심장에 괜히 구슬이 있는 게 아니었네. 스킬 공격 4000. 요 녀석은 공격력이 센데 비해서 스킬 공격이 좀 낮다는 거 알아주시면서, 그러면서 바로 이어서 자, 이거 다시 한번 가자. 파트너 등장. 바로 가기?
난 희원이야. 너 이름이 뭐야?
바로 희원이! 오, 이거 뽑기로 뽑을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뽑기 갑시다. 오, 파트너 조각 뽑기, 파트너 아이템 뽑기. 일단 파트너를 먼저 뽑으려면 조각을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무료 뽑기? 누가 나올지 제발 희원이, 제발! 제발 희원이! 슈, 누굴까요?
응, 아니야.
일단 사토룡 걔네네요. 삼총사. 아, 일단 이래 무료 뽑기는 다 써버렸고, 이게 근데 무료 뽑기가 매일매일 있기 때문에 공짜로 매일매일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빨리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현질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10회 뽑기 가자. 뽑기? 슝? 어. 아니 겉절이 아니야 이거. 오! 오, 가은이 나이스!
나이스.
오! 아이기스 대장. 어, 아이 누구야? 강림이 엄마였나 방금? 어, 또 겉절이. 오! 오, 희원이 나이스! 이게 바로 좋아요 파워. 뭐야. 또 가은이. 가은이도 좋아. 어. 자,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 가은이랑 희원이기 때문에 너무 좋고요. 자동으로 까주는 거 좀 편하다. 그렇지. 사토룡 삼총사. 자, 스킵해버려. 오, 요런 식으로도 볼 수가 있네. 야, 오, 강림이 엄마밖에 안 등장했어 이번에는. 와, 또, 오, 강림이 엄마 2개, 희원이 1개. 와, 희원이 1개. 오, 가은이 2개. 나이스. 오, 가은이도 2개. 가은이 한 조각까지 얻어주시면서 개인적으로 희원이를 얻고 싶었지만은 가은이 10조각 전부 모았습니다.
잠깐만, 느낌이 좀 이상해.
획득!
그렇지. 명석한 두뇌 스킬 개방. 근데 대사를 하는데?
난 희원이야. 너 이름이 뭐야?
오.
잠깐만, 느낌이 좀 이상해.
느낌 좀 이상해. 한번 다 전부 들어보도록 하죠.
인간이나 귀신의 힘만으로는 절대 없앨 수 없어.
오.
엄마 다녀올게.
달링, 내가 있는데 걱정은 no no no.
<laughs> 구인남.
네네, 제가 바로 퇴마사 H입니다.
H.
길게 설명할 시간이 없어요.
지혜. 얘도 획득. 오, 악기를 밝히는 힘. 아, 이거 밑에 내려오면 더 있구나.
아무도 저희 말을 믿어주지 않았어요.
정아. 사토룡 34 다 얻은 거 아니야 이거?
봉인한 결계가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오, 수진이까지. 사토룡 거의 다 얻었네.
대장님.
대장님. 야, 아이게스 대원이었구나. 대장이 아니라 대장님. 약간 부대원 같아. 부대장?
다음에 한번 초대할 테니까 저녁 같이 먹자.
가은 아빠였구나 이 겉절이가. 오, 폭식의 그림자 아빠. 오. 그리고 이건 뭐야? 가은 엄마?
이거 마음만 받을게.
오, 가은 엄마까지. 폭식의 그림자 엄마. 그리고 뭐지?
뭐지?
오, 난장판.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엄청 예쁜데.
그리고 윤영이. 얜 도플갱어 편에 나왔었죠?
알겠어.
요섭.
간다 가.
간다가. 와, 얘가 리얼 겉절이지. 그 마지막으로
진짜 귀신 퇴치해줄 수 있는 거 맞죠?
맞습니다. 희주까지 등장. 겉절이 두 명이 있네요. 와, 개인적으로 근데 희원이를 갖고 싶었는데 희원이 세 조각밖에 없어.
난 희원이야. 너 이름이 뭐야?
아직은 별로 못 얻었죠 여러분들?
잠깐만, 느낌이 좀 이상해.
일단 가은이 파트너 해주시고 캐릭터는 강림으로 바꿔.
안녕, 난 부활이야.
그렇지. 뭐
강림 처사가.
잠깐만, 느낌이 좀 이상해.
요런 느낌. 잠깐만, 요걸로 가자.
강림 처사.
요거 파트너.
내 이름은 이안이야.
야, 가은이한 커플.
잠깐만, 느낌이 좀 이상해.
요 말 아니겠어요 여러분들? 또 코인으로 레벨업까지. 야, 뭐야, 녹색 블록 15개 없을 때가 공격 발동? 오! 오! 근데 저는 가은이한테 돈을 투자하고 싶지 않아요. 저는 희원이를 키울 거기 때문에 바로 나가주시고 바로 왼쪽에 있는 거 고스타워 터치. 뭐야? 최강의 G고스트로 인해 고스타워가 인간 세계에 등장했어. 그들은 차원 에너지를 모아 세상을 멸망시키려고 해. 고스타워를 정화하고 위험을 막자. 바로 가기. 오! 고스타워 막 흔들리고 있는데. 그럼 바로 1층부터 신규 고스트로 전투 준비. 전투 시작. 갑시다. 오! 가은이 콤비로. 자, 그렇지. 어, 뭐야? 에? 몇 대 때렸는데 그냥 바로 끝나는데? 내가 너무 센가 보다. 예. 그러면서 여기서 이 별을 줍니다. 오, 이 별을 모아서 아까 그 캐릭 뽑기 공짜로 할 수 있어요. 저는 그냥 빨리 보여드릴 현질한 거고, 다음 스테이지 전투 시작. 아니, 이거 너무 빨리 끝나잖아 이거. 자, 빠빠하게 잡아버려. 그렇지.
아니 너무 쉽게 별 3개 나가면은 바로 이렇게 2층까지 별 3개 너무 쉽게 왔다는 거 알아주시면서, 그럼 또 노가다 겁나해서 바로 59층까지 올라와 버렸거든요?
30분 뒤.
바로 그럼 여기서 신규구 제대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스킬까지 바로 저도 시작합시다. 해주시면서, 아 그럼 일단 스킬을 쓰기 위해서는 스킬을 모아야 돼. 될란가 모르겠네 이게. 일단은 노란 색깔 제거, 파란 색깔 모아. 그렇지. 파란 색깔 좀만 더. 파란 색깔 좀만 더. 아, 그렇지 그렇지. 요거 모아주시고 고스벌 고스 요요. 팽이 모아주면서 이함수 스킬 뱀파이어 왕의 힘.
뱀파이어 왕족의 힘!
포. G 지하국대적 바로?
어둠 없애주지!
와, 거대화 세트지 뭐라는 거야? 엄청나게 근육 자랑하는 지하국대죠. 엄청 강해 보이고 바로 G 오피키언.
데이터 수집 완료.
데이터 수집 완료. 약점 발견. 야, 상당히 좀 약간 섬뜩하게 생겼죠? 바로 G 사토룡.
힘을 흡수해주지!
흡수해주지! 눈이 동그래가지고 좀 무섭다. 아무래도 최종 보스들이 약간 좀 더 뭔가 섬뜩한 그런 기질이 있어요. 아 바로 근데 이번에 스킬 보느냐 별 3개는 실패한 것 같은데, 자 깨야겠죠? 얘들아 힘을 내! 너네 최종 보스잖아! 아 일단 별 2개로 또 줄어들었고, 이게 대충 하면은 못 깰 수도 있습니다. 별 1개 남으면서 6. 아 그래서 가은이 스킨이나 볼까 여러분들? 이거 못 깰 것 같은데. 자, 이 초록 색깔 블럭을 없애면 가은이 스킬 씁니다. 슝!
질 수 없어요.
질 수 없어요. 해주시고, 아 여기서 막혔어. 여기서 막히면 그냥 코인만 준다는 거 알아주시면서 나가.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나도 쉽게 60스테이지까지 올라와 버렸는데, 와 끝이 어디야. 와 지금 끝이 200층까지 있어요 여러분들. 와 마지막 사토룡이 보스라는 거 알아주시면서, 그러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파트너 가장 마음에 드시는지 아래 댓글에 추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좋아요 여기까지. 뿅!